미국 뉴욕 어느 주택의 지하실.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두컴컴한 지하실 구석에 드럼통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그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이 드럼통 속의 진실이 30년이 지난 지금 드디어 밝혀집니다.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 오늘의 이야기는 미국 동북부 뉴욕주의 남동쪽 해안에 있는 섬 롱아일랜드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롱아일랜드의 면적은 3629제곱킬로미터로 제주도 면적의 약 2배 크기입니다. 서쪽은 뉴욕 맨해튼에 접하며 그 동쪽으로 좁고 길게 뻗어 있어 롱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롱아일랜드 나소 카운티에 살고 있는 코헨. 그는 이곳에서 9년 동안 살았습니다. 1999년 그는 다른 도시로 이사가기 위해 집 구석구석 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지하실에서 드럼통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리고 경악할 만한 일이 일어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모두 함께 1999년 9월 2일로 가보겠습니다. 1999년 9월 2일 목요일, 롱아일랜드 나소 카운티에 살고 있는 코엔은 이른 아침부터 이사 준비로 분주합니다. 하지만 가족들끼리 짐을 전부 싸기에는 힘들 것 같아 이삿짐 센터에 도움을 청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트럭을 끌고 왔습니다. 그들은 전문가답게 큰 물건과 작은 물건들을 나누어 능숙하게 차로 옮겼고 집안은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그러던 중 이삿짐 센터 직원 한 명이 지하실 좁은 공간에 세워져 있는 낡고 녹슨 드럼통 하나를 발견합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아주 오랫동안 지하실에 방치돼 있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드럼통을 옮기기 위해 들려고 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투덜거리며 동료 2명을 불러 도와달라고 합니다. 그들은 젖먹던 힘까지 다해 어렵게 드럼통을 집마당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집주인 코엔에게 드럼통을 보여주며 얘기합니다. 이 드럼통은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무겁죠? 너무 무거워서 차에 실을 수가 없어요. 이건 그냥 알아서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은 코엔은 여간 난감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낡고 녹슨 드럼통은 코엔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9년 전 이사 오던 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 드럼통은 그때도 집 지하실에 방치돼 있었습니다. 코엔은 이 흉물스러운 드럼통을 치우기 위해 움직여봤지만 너무 무거워 도저히 옮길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알 수 없는 화학약품 냄새까지 나 덜컥 겁이 난 그는 지하실에 드럼통을 둔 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전 집주인으로부터 집을 사고 이사를 가는 지금까지 9년이란 긴 시간 동안 지하실에 그냥 방치해뒀던 거죠.
코엔은 갑자기 이 드럼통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는 드럼통 안을 확인하기 위해 창고에 있는 쇠지레를 가져와 드럼통 뚜껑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사방으로 악취가 퍼졌지만 코엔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드럼통 뚜껑이 열리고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니 고약한 냄새가 나는 액체 속에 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물체가 있었습니다. 불길한 생각이 든 그는 다시 액체 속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는 신발 한 짝과 그 옆에서 사람의 손으로 추정되는 형체를 발견합니다. 깜짝 놀란 코엔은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드럼통에 대한 소문은 삽시간에 온 동네에 퍼져 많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바로 현장을 봉쇄하고 증거 훼손을 막기 위해 드럼통을 통째로 분석실로 가져갔습니다. 장시간에 걸친 조사 끝에 경찰은 드럼통 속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드럼통은 약 208리터짜리로 무게만 160kg에 달했습니다. 그 안에는 신원을 알 수 없는 여성이 들어있었는데 여성은 유행이 한참 지난 옛날 사람들이나 입었을 것 같은 스타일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드럼통 속은 다량의 검고 흰 플라스틱 알갱이와 녹색 액체로 가득했는데 녹색 액체는 분석 결과 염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드럼통 겉면에 인쇄된 일련 번호와 기타 정보들을 통해 해당 드럼통은 1965년에 생산됐으며 뉴저지에 있는 공장에서 염료를 담는 데 사용됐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드럼통 속 녹색 염료는 1971년 이후 생산이 중단됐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됩니다. 그리고 드럼통 안에서 핸드백 하나를 발견하는데 가방 안에는 화장품 파우치, 빗, 뷰러, 주소와 연락처가 적혀있는 수첩과 반지 한 쌍이 있었습니다. 반지 한 쌍 중 한 개에는 MHR이라는 영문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발견된 이 몇 가지 물건 중 주소와 연락처가 적혀있는 수첩이 수사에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만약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을 제대로 파악만 할 수 있다면 피해자 신원 파악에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염료 속에 적어도 수년간 담겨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수첩을 복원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드럼통 속 여성은 부검 결과 마른 체형에 약 150cm 정도의 키를 가진 젊은 여성으로 밝혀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피해자는 임산부로 뱃속에는 9개월 된 태아가 있었습니다. 사인은 둔기나 흉기로 인한 타살로 추정됐습니다. 경찰은 뉴욕을 중심으로 실종자 명단 중에서 그녀와 비슷한 특징을 가진 사람을 찾았지만 극히 적은 단서만을 가지고 피해자를 특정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사실 경찰은 드럼통을 제일 먼저 발견한 집주인 코엔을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집으로 가 드럼통에 관한 질문을 몇 가지 합니다. 최초 발견자이자 집주인 코엔은 전 9년 전, 그러니까 1990년에 이 집으로 이사 왔어요. 드럼통은 그때부터 지하실에 있었어요. 치우려고 했지만 너무 무거워서 혼자서는 무리였어요. 도저히 옮길 수가 없었죠. 뚜껑을 열어볼까 생각도 했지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 겁이 나서 그냥 포기했죠. 그래서 지하실에 그냥 둔 채 지금껏 살았어요. 계속된 신문에도 코엔은 일관되게 진술했고 다른 특이사항이나 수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해 경찰은 그를 용의선상에서 배제합니다. 드럼통이 보관돼 있던 집에 살았던 사람은 총 4명입니다. 이 집에 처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살았을 때부터 드럼통은 이 집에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하워드 엘킨스, 이 집의 첫 번째 소유주입니다. 그는 현재 플로리다에 살고 있습니다. 경찰은 주변인을 대상으로 탐문 조사를 벌입니다. 이웃 대부분은 그가 30년 전 비교적 규모가 있는 플라스틱 제조 공장을 운영했었다며 아직도 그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플라스틱 제조 공장. 경찰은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드럼통 안에 있었던 많은 양의 플라스틱 알갱이를 떠올리며 하워드 엘킨스에 대해 조사합니다. 1960년대 하워드 엘킨스는 플라스틱 제조 공장의 사장으로 이 공장은 주로 조화를 만들었습니다. 경찰은 드럼통 일련 번호를 조회해 해당 회사에서 녹색 염료가 담긴 문제의 드럼통을 구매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경찰은 즉시 하워드 엘킨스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경찰서로 익명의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신문을 보고 전화했어요. 드럼통 산 사람의 이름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플라스틱 제조 공장 사장이었어요. 사실 그 사람은 공장 여직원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였어요. 경찰은 하워드 엘킨스가 범인이라고 더욱 확신했습니다. 1999년 9월 9일 경찰은 플로리다에 살고 있는 엘킨스를 찾아갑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70이 넘은 백발의 노인이 된 하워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경찰들이 몇 가지 질문을 하자 하워드는 줄곧 불안하고 초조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게다가 경찰 수사에도 그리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하워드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이전 회사에서 이 드럼통을 구매한 적 있나요? 아니요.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럼 이 녹색 염료는요? 우리 회사에서 쓰는 염료가 아니에요. 경찰은 구매 내역서와 기타 증거들을 제시하며 하워드의 진술을 반박하고 진실을 말하라고 추궁했지만 하워드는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며 끝까지 잡아댔습니다.
그러면 그때 아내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난 적은 있나요? 네. 그렇지만 이미 30년 전 일이라 그 여자가 누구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 이름도 그 여자 생긴 것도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경찰은 마지막으로 하워드에게 DNA 샘플 채취를 요구했지만 하워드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법원의 영장을 가지고 다시 오겠다며 그의 집을 떠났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복원팀이 드럼통 안에서 발견했던 수첩의 일부 내용을 복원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수첩에는 하워드 엘킨스를 비롯해 여러 사람들의 이름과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수첩에 있는 모두에게 연락을 취해보지만 대부분 이사를 갔거나 전화번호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30년 동안 이사도 가지도 않고 전화번호도 바꾸지 않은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캐시 안드레이드. 전화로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들은 캐시는 피해자가 1969년 갑자기 사라져버린 자신의 친구라는 것을 직감합니다. 제가 그녀를 알 것 같아요. 그녀는 레이나 안젤리카 마로킨이고 엘살바도르에서 왔어요. 30년 전 전 그녀의 영어 선생님이었지요. 우리는 나이가 비슷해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1966년 25세의 레이나는 고향 엘살바도르를 떠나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뉴욕으로 왔습니다. 그녀는 집을 구하고 영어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영어 학원에서 캐시를 만나죠. 뉴욕으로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레이나는 플라스틱 조화 공장에 취업합니다. 그녀는 뉴욕 생활에 만족했고 미국 영주권을 꿈꾸며 열심히 생활합니다. 하루는 캐시에게 레이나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나 임신했어. 캐시는 행복한 목소리로 곧 결혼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아이가 셋 있는 유부남이라고 했습니다. 캐시는 이건 아니다 싶었지만 우선 레이나의 임신을 축하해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레이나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레이나는 다소 격앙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 남자는 나랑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 너무 열받잖아. 그래서 그 남자 와이프한테 바로 전화했지. 나랑 그 남자랑 관계, 그리고 내가 지금 임신했다는 것까지 다 얘기해버렸어. 근데 그 남자가 그걸 알고 엄청 화를 내면서 날 없애버리겠다는 거야. 무서워 죽겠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레이나는 그 남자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다며 캐시에게 두려움을 호소했고 자신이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다며 자신의 행동을 후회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걱정이 된 캐시는 바로 레이나가 살고 있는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레이나의 집 앞에 도착하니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캐시는 집 안으로 들어가 레이나를 찾았지만 그녀는 집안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캐시는 레이나가 어디로 갔는지 몰라 그녀의 집에서 3시간 동안 기다렸지만 레이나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캐시는 자꾸 불길한 생각이 들어 인근 경찰서로 가 레이나의 신변이 걱정된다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시큰둥했습니다. 뭐 혼자 쇼핑이라도 간 건 아닐까요? 라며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사실 캐시 혼자만의 추측일 뿐 명확한 근거는 없었기 때문에 캐시는 경찰에게 레이나 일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레이나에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는데 자신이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해버린다면 레이나가 숨기고 싶은 사실을 자신이 남에게 말해버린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캐시는 하는 수 없이 경찰서를 그냥 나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레이나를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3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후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된 캐시는 지난 일을 후회했습니다. 경찰은 여러가지 정황으로 하워드가 레이나를 공장으로 유인해 그녀를 살해하고 그녀를 자신의 집 지하실로 옮긴 뒤 바다에 버리기 위해 드럼통에 넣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상과 달리 드럼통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져 혼자서는 도저히 옮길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드럼통을 그냥 지하실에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30년 동안 이 비밀을 발견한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은 영원히 묻히는 듯 했습니다. 네 번째 집주인 코엔이 이 드럼통을 열기 전까지는 말이죠. 경찰은 하워드 엘킨스를 범인으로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DNA 유전자 감식을 통해 레이나 뱃속의 태아 DNA와 일치할 경우 바로 하워드를 고의살인죄로 기소할 계획이었습니다. 1999년 9월 10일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워드의 부인이 남편 하워드가 사라졌다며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은 집 인근을 수색하던 중 이웃집 차고에서 숨져있는 하워드를 발견합니다. 30년간 묻어두었던 비밀이 세상 밖으로 나오려 하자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경찰의 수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워드의 혈액 샘플을 채취해 레이나 뱃속의 태아와 유전자 대조를 했고 그 결과 99.93%, 하워드가 아이의 아버지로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30년간 컴컴한 지하실에 감춰져 있던 비밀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범행에 대한 자백은 없었지만 하워드가 범인임이 분명했습니다. 경찰이 수사 결과를 발표하자 기자 오스칼은 레이나의 고향 엘살바도르로 건너가 레이나의 가족들에게 그녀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95세였던 레이나의 어머니는 딸의 소식을 듣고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30년 동안 어둡고 좁은 곳에 갇혀 진실의 손길을 기다렸을 레이나와 아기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이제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하늘나라에서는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